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대충 특별시요?
지금
지금 대전이랑 충청남도가 행정구역을 통합하자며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있거든. 그럼 인구수도 대략 360만 명에 땅 면적은 대략 8,800제곱킬로미터, 지방 소멸 방지 등의 장점들이 많다는 거지.
더 지
그래서 지금 대전시장이랑 충남지사 같이 지역 대빵 선생님들도 합쳐서 잘해보자며 공동선언문을 내고 각 당의 정치인들도 여러 입장문을 내며 활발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어.
합 오 활 너
근데 얘네가 합쳐지면 이름을 지어줘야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사람들이 대전 충남 줄여서 대충 특별시가 되는 거냐며 논란이 생기기 시작한 거지.
그래요? 그럼 요 지
근데 이름이 진짜 이렇게 대충 지어질 가능성은 크지 않아.
지방
지방자치 분권 및 지역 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법 시행령에 따르면 지방자치단체 이름을 정할 때 명칭의 의미를 따지게끔 해놨거든.
지방 든
그러니까 대충대충이라는 부정적 의미가 담긴 이름으로는 작명되기 어려울 수 있지. 대충특별시가 아닌 다른 방안으로 충대특별시라는 약칭도 언급되긴 했는데 이것도 충남대 충북대를 충대로 줄여 말하기 때문에 특정 대학이 떠오른다는 점에서 무조건적으로 추진되기 어려울 수 있어.
는 네 네 너 는 난
그래서 요즘 또 떠오르는 닉네임으로 충청특별시도 있거든. 나중에 가서는 충청북도 통합까지 생각해볼 수 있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, 근데 이러면 또 대전이라는 이름이 없어지니까 대전 사람들이 느낄 상실감 등을 고려하다 보니 이것도 고민에 빠진 이름이야.
네
앞으로도 이 이름을 정하기 위해 시민들과도 소통하고 그럴 것 같더라고.
고.
똥돌이 너는 어떻게